내 이름은 태경.
아, 태경.
Hi.
어, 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오늘은
우리 수학여행 가기로 했잖아. 저기 학교 버스 보인 안 보여? 우리 저거 타야 된다.
힐링 여행 게임을 할 거예요. 자, 버스 3개가 있는데 여기서 타가지고 사람들끼리 떠나는 거예요.
와. 아, 여기가 1학년 1반, 1학년 2반, 1학년 3반인가 보다. 어?
첫 번째. 나 왜 서있냐?
탔다! 짜란짠. 나 뒷좌석이야.
저 누나 노는 사람이라 맨 뒤에 앉았잖아.
<laughs> 무슨 소리야? 아니요.
뭐야, 머리가 3개인 사람도 있고.
그냥 뒷좌석.
아무튼 오늘은 이런 수학여행을 떠나는 아주 힐링 게임이에요.
남.
예!
뭐야, 학교야?
여기. 이 사람들이 우리 가이드야.
아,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이 초롱초롱 하시네요.
어어어.
안녕하세요.
투, 로보, 스, 뭐, what?
안녕하세요. 아무튼 여기 참고로 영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다 해석은 제가 못하고요.
아, <laughs> 나,
그냥 대충대충 요 진행하는 스토리에 따라 눈치껏 하겠습니다.
응.
1회차라 아무것도 모르지만요. 어디 갔어?
좋아요. 다 절로 갔어.
일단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그냥 저 가이드 쫓아다니다.
응.
오른쪽으로 갔다.
우와.
여기가 박물관인가봐.
오, 뭔가 진짜 학교 수학여행 온 느낌인데?
안녕하세요. 오, 사과다, 사과.
어.
안녕하세요.
애플,
사과다, 사과. 먹고 싶어요.
애플, 애플.
<laughs> 이러면서 사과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하네.
응, 뭐 설명하는 것 같은데?
뭐 곰인가, 이거?
이거 뭔가 곰모자 같이 생기지 않았어?
근데 사람들 저기 이상한 곳에 가는데? 저기.
어디?
저기, 저기.
어, 뭐야?
이상한 눈 문이랑? 뭐야, 여기 분위기가 뭐 이상한데?
약간 피라미드. <gasps> 뭐야? 여기 분위기 이상해. 고한데?
안녕하세요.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뭐야, 이거 핸드폰이야? 초콜릿? 고대의 초콜릿. 응?
도망가자, 도망가자.
알았어.
이런 데서 귀신 나오는 거야, 알겠어?
알았어. 어? 절로 가나, 이제?
새로운 곳에, 어쨌든 새로운 곳에 가자고 하는 것 같은데?
응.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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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와, 이 사람 봐.
<laughs>
용머리 3개 뭐냐?
아, 너무 무섭게 생겼다. <laughs>
뭐야, 뭐야. 여기도 그런 코스인가 봐. 여기 박물관에 그런 코스.
응, 응.
응?
어, 무서운 소리 나.
그래? 나는 일단 배경음, 아니, 소리를 다 끄고 있어서 안 들리는데. 뭐야, 뭐야. 와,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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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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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자, 뛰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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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누나!
Run! 나 태경이 뒤에 있어. Run, run!
오케이, 나 잘했어, 나 잘했어, 진짜. 역시 이것도 낚시맵이었어. 사람들 쫓아가, 사람들 쫓아가, 사람들.
아, 알았어, 알았어.
이게 아니잖아. 사람들도 모르나 봐. 저기 사람들, 저기.
거의 이게 완전 신맵인가 보네.
아, 불 켜졌다.
살았다.
잠깐만, 정전이 일어난 건가?
저기 가이드들 나온다.
참고로 이것은 태싸기 분한테, 태둥이 분한테 메일을 받아가지고 하는 건데, 그 캠핑 비슷한 그런 걸 나가 봐요. 아니, 힐링 게임인 줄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괴물 뭐예요, 대체? 저 사람들
이 사람들도 놀란 것 같아.
그런가 봐. 일단 이 사람들이
I'm not, I'm not.
어른이고 우리는 학생들이니까 어른만 쫓아다니면 되겠지 뭐. 여기서 그냥 하룻밤 자는 거예요, 갑자기?
Full bed. 오!
왜 여기서 자? 당장 집에 보내줘야지.
맞아.
또 파워가 나갔나 봐. 불이 나갔나 봐. 또 아까 좀 정전이 일어났나 봐.
불 찾으러 가나 봐.
그러면은 대충 읽어보니까 또 우리가 스위치 올려가지고, 어? 전기, 아, <laughs> 왜?
무서워.
아, 괜찮아. 그 캠핑 맵에서 알지? 그 용감한,
아, 빅민 오빠도 데리고 왔어야지, 태경. <laughs>
우리가 맛보고 빅민형 놀려야지. 처음부터 부르면 재미없잖아, 그지?
그런 거야? 너무 무서운걸.
귀신이 나오는데 <laughs> 용감한 사람이 가야 되거든?
어떻게 가?
하지만 일단은
어.
그래도 한 번쯤은 가봐야 알겠죠? 뭐 하는 게임인지?
어?
<laughs> 왜 돌아오세요? <laughs> 아, 너무 어두워서 이거는, 근데 이것도 현질이 있거든?
어.
너무 어두니까 이 flashlight만 사야겠다. 이거는 여러분들을 위한 좀 현질이에요.
어떡?
왜냐면 이걸 사면은 그래도 앞에가 보이니까 뭐 하는 건지 아니까.
아. 태경 같이 가.
와, 분위기 겁나 무서워. 사람들 나한테 모인다.
진심 무서워.
여러분, 저도 어디인지 몰라요, 사실.
스위치가 어딨어?
막 가는 거예요.
태경.
어?
튀어나올까 무서워.
여기 왜 열려있냐?
헉, 스위치다!
오, 뭐 그냥 왔는데 진짜 맞았어.
와, 대박, 대박.
이런. 오케이, 빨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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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아가, 돌아가.
어어.
우리 일단 버스로 돌아가지. 오케이, 버스로 돌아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어른들. 그래요. 여기서 자는 건 이상해요. 이상하게.
Oh no.
어? 어, 버스 왜 이래?
어, oh my.
버스가 파괴됐대.
어. 헐, 왜? 갑자기 왜?
어?
어.
우리 여기 유저 아이디 하면서 뭐라 뭐라 하는데? 실종됐나봐, 한 명. 맞나?
아, 그런 거요?
그래서 찾자. 아, 그래서 그 유저분 찾아야 돼.
찾아야 돼요?
뭐야, 이거.
어.
완전 그 비슷하네, 진짜 캠핑이랑.
와, 숨는 데가 있네?
뭐 찾았대, 찾았대, 찾았대.
오, nice, nice, nice. 어, 예.
어른 쫓아가, 어른 쫓아가.
가이드 쫓아가, 가이드 쫓아가, 선생님 쫓아가, 선생님 쫓아가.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야?
뭐.
아,
이따 가자, 가자. 이제 그래도 이거 가이드가 있으니까 가이드 쫓아가면 되네. 아, 깜짝이야.
어, 뭐야, 나무 옆에 뭐가 떨어졌는데.
얘 보고 괴물인 줄 알았어.
아, 아.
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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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니, 왜 머리가 왜 저러는 거야?
<laughs>
어?
어,
왜, 오, 가랴?
너무 무서워요. 어.
맞아, 완전 쫄보됐다, 이 누나. 이래서 또 런 뜨는 거 아니야? 오, 깜짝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뭐 나서스야, 나서스.
아, 나, 오케이, 오케이.
인간들이여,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평화를 깨뜨렸다 이런 거 같은데?
후마나스. 아, 휴먼. 어,
해석이 다 안 되지만 뭐 죽거나 얘 요청을 들어주거나 뭐 그런 거 같아. 어떡해.
어.
저 그냥 집에 보내주세요. 집 갈게요. 왜 그러세요? 맞아. 우리 집에 어떻게, 아니, 그 이집트에 막 가라는 건가? 우리 보고? 버스가 부셔졌는데 어떻게 가요? 이러는 거 같고.
맞아요.
근데 강제 TP? 오, 진짜 이집트, 오, 뭐 이집트에 왔어.
가서 뭘 찾아달라 이건가?
이집트 그 파라오 박물관에서 나서스가 나오더니 우리 이집트로 순간이동 시켜줬어.
응, 응.
그래도 이 게임은 생존자가 좀 많다.
여기 뭐 있어. 응, 맞아. 뭐야?
럭키 코인? 뭐야? 왜 럭키 코인이 필요하지? 설마 여기서 랜덤으로 사람이 죽나?
어?
어?
뭐야? 럭키 코인 살 수 있는데?
왜 럭키 코인이 필요하지? 사람이 랜덤으로 죽나?
아, 그러네.
아니면은
양옆으로 떨어지는 곳이 있네. 여기 양옆으로.
다행이다. 옆에 갔으면 용암이었어.
아, 그래?
<laughs>
그러네. 와. 이거 용암 점프맵이다. 좀 붉은색이라 좀 힘들어. 눈 아파.
맞아.
그리고 점프가 다 극가라!
아! 어? 태경?
리스폰 살 수 있어? 이거 완전 현질.
태경.
누나 현질 한 번만 리스폰 사봐. 안녕?
안녕?
이거 완전 현질 게임인데? 가자 가자. 하지만 아, 뭐?
태경 그거 알아? 우린 큰일 났어.
응? 왜?
찍어야 되는 부분이 나와.
찍어야 되는 부분이 나와? 뭔 소리야?
찍기로 넘어가야 된다는 부분이 나온다고.
아, 2대1 찍어야 돼?
아니, 세 개 중 하나야.
이거 완전 현질 게임인데? 아, 저거 설마 이거야? 저거 세 개 다리?
내가 저기서 죽었거든? 근데 이 첫 번째는 아니야. 이 둘 중에 하나야.
아!
중앙! 아! 맨 끝에였어. 어떻게 코인 샀어?
마지막 트야, 마지막.
오케이.
이 점프맵을 못한 나는 이렇게 떨어지는 건가?
태경, 그거 알아?
뭐?
우리 둘만 남았어.
그래, 가자, 가자. 와, 아, 이거 뭐야? 이거 은근 현질 유도가 심한 게임이었네, 이거. 이렇게 현질 유도를 할 수가 있네?
<laughs>
<laughs> 잘 가세요. <laughs>
아니에요. 기다리세요. 저 갑니다.
아니에요. 저도 어차피 마지막 트니까 안 살아나도 돼요.
아니요, 살아났어요. 진짜 어이없이 죽었단 말이에요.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아, 나 잘 안 보여가지고 이게 점프가 힘들어. 오케이, 어디야? 세 번째야?
세 번째야.
가볼까? 오, 세 번째야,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안 돼.
오케이, 누나 기다릴게.
어.
신건 내 마지막 도전. 드디어 점프 성공해서 왔다.
오케이.
오, 점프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난 점프 잘하지.
오케이, 이건 잘 샀다. 어두운 거.
뭐, 미로야?
오, 미로? 같이 다닐래?
어.
일로.
같이 다녀.
원래 이런 것도 오른쪽으로만 가야 돼. 오.
그래?
와, 이거 또 안 샀으면은 완전 어두워서 큰일 날 뻔했네.
보자.
그지?
어. 어.
우리가 유일한 생존자라니.
어.
와, 미로 진짜 잘 만들었네, 요리조리.
잘 만들어놨어.
여기까지 왔는데 또 막다른 길이면은
어? 어? 뭔가 길이 좀.
와, 이렇게 돌아가?
우와.
오, 근데 이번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어, 뭐야, 여긴 또.
뭐?
여기가 마지막인가? 뭐 제단 같은 거 발견한 것 같아.
그러니까. 어?
버튼. 그 돌려놨다. 그 박물관에.
아! 깜짝이야.
<laughs> 고맙대, 고맙대. 이 나서스가 고맙대. 아, 이 박물관에 이걸 멋대로 거기 전시해놔가지고 화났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기 돌려놓으라고.
아, 돌려놨어.
아,
우리 이제 돌려보내줘.
집 갈래. 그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된 거야?
돌려본.
이것 때문에 사람 죽일 이유는 없잖아.
맞아.
어?
오! 대박 사건!
돈의 힘으로
클리어다.
이걸 클리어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무튼, 이것도 캠핑 그런 것처럼 좀 힐링 게임인 척 하다가 갑자기 그렇게 공포로 바뀌는 그런 건데 후반에는 좀 그런 튀어나오는 게 없어서 쉬웠네요, 좀.
어. 응. 응. 응.
그쵸?
이건 뭐야?
이거? 몰라?
몰라, 물건 사는 건가 봐.
이것도 현질이야. 어쨌든 뭐 현질이 많고요.
오케이.
아무튼 이거 태싸기의 추천 이거 뭐 모르겠고요.
응.
박물관에서 살아남기 해봤습니다.
예!
만약에 좀 평가가 괜찮다면 쫄보 빅민을 데리고 갈 수도 있습니다.
탈출이다! 좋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기서 끝.
안녕!